말씀인 누가복음 23장 50절에서 51절입니다. 공회 의원으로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그들의 결의와 행사에 찬성하지 아니한 자라. 그는 유대인의 동네 아리마대 사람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 함께 나누겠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하기 위해 십자가를 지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을 지켜보던 이들은 큰 슬픔에 빠져 있습니다. 이방인 백부장조차 죄가 없다는 걸 알 정도이니 이들은 무력감에 젖어 슬퍼할 뿐입니다. 가슴을 치는 이도 있고 그 된 일을 허망하게 바라보는 이도 있습니다. 모두가 무기력하게 지켜보고 있을 뿐입니다. 하지만 이것이 끝이 아님을 우리는 잘 압니다. 예수님께서 말씀대로 부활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요셉에 대한 누가의 평가가 상당히 후해 보입니다. 다른 종교 지도자들과는 달리 선하고 의로운 요셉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형벌을 동의하지 않고 반대하는 일도 그 평가에 한 몫을 차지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눈길을 끄는 가장 중요한 평가는 따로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는 말입니다. 요셉은 자기들의 나라를 꿈꿨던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과는 달랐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고 꿈꾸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공공연하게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라는 걸 빌라도를 찾아감으로써 보여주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라는 것을 드러냄으로 말미암아 그 어떠한 피해도 감수하겠다라는 자기 표현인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장사 지내 주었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입니다. 여기 십자가에 죽은 예수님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바로 요셉이 보였던 행동이 이러한 것입니다. 그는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며 꿈꾸며 살았습니다. 그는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부끄러워하거나 눈을 감거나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눈으로 똑똑히 쳐다보고 그 심판을 내린 빌라도에게 찾아가 예수님을 장사 지내고자 하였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쫓고 십자가를 지고 목숨 걸고 따르는 제자의 삶이 바로 이러할 것입니다.
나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입니다. 바로 그러한 신앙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그 나라를 기다리며 우리의 시선이 이 땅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을 넘어서 저 하나님 나라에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삶을 너무나도 고대하는 그러한 신앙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요. 그것이 바로 의로운 자의 삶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자의 삶일 것입니다. 이 땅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의 길을 굳건히 걸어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